안녕하세요, 사랑뜨개입니다. 오늘 영상은 니트옷 목 부분이 이렇게 터졌을 때 수선하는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손뜨개가 아닌 시중 니트 옷들은 이 목 부분을 기계로 처리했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만 터져도 이게 쌀푸대 같이 계속 풀어져서 이게 버리는 경우도 많고, 수선집이나 세탁소에서도 니트 옷은 잘 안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이렇게 나온도 뒷목 부분이 터졌고, 요거 같은 경우는 브이넥이에요. 브이넥 이렇게 앞부분이 지금 터져 있는 상태고, 이렇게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집업인데 하는 방법은 다 같은 원리니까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손뜨개의 느낌이 나는 조금은 굵은 실로 만든 옷은 가능한데, 짜임이 요거 같이 아주 촘촘한 거는 하기가 힘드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거 흰색 목 부분 요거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목이 이렇게 터졌는데 보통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서 터졌는 실이 이렇게 나와요. 요 실을 그대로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게 지금 이렇게 살짝만 당겨줘도 얘가 계속 이렇게 풀어져요. 요 풀어지는 거를 먼저 더 이상 안 풀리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이렇게 뒤집어 보시면은, 자, 이렇게 보시면은 목 뒤에 이렇게 체인처럼 생겼는 게 보이실 거예요. 지금 요게 꼬매는 선인데 이렇게 체인처럼 우리 코바늘 사슬 떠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 부분이 있어요. 요 부분을 정리를 해 주셔야 이게 더 이상 안 풀려요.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여기 풀리는 실이고, 자, 요 풀리는 실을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당기면은 얘가 이렇게 살살살살 풀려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체인처럼 생겼는 요 가운데 부분을 자, 이렇게 바늘을 집어넣어서 쭉 당겨주세요. 자, 이렇게 당겨주시면은 이 실을 이렇게 당겼을 때 이게 더 이상 풀리지가 않아요. 이렇게 미리 해놓고 시작을 하셔야 되지, 안 그러면 이렇게 계속 풀려지니까 그거 주의해 주시고, 자, 요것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거를 이렇게 당기면은 이게 계속 풀리는데, 자, 요걸 뒤집어 볼게요. 자, 이렇게 뒤집어 보시면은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 몸판하고 비슷한 실로 이렇게 요것도 이렇게 체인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체인처럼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을, 자, 고리 중간 부분, 자, 요 부분을 바늘을 넣어서 쭉 당겨 줄게요. 이렇게 실을 당겨 주시면은, 자, 이것도 이렇게 당겼을 때 더 이상 풀리지가 않아요. 이렇게 요 상태로 만들어 놓고 이제 꼬매 보도록 하겠습니다. 흰색을 먼저 꼬매 보도록 할게요. 바늘은 조금 가는 거를 이용하시면 더 편리할 수 있어요. 십자수 바늘 같은 경우도 괜찮고, 집에 바느질하는 바늘도 괜찮고, 저 같은 경우는 돗바늘 요거 가는 게 있어서 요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더 이상 안 풀리도록 해서 지금 실이 뒤에 있는 상태예요. 이 상태로 바늘을 앞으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이렇게 당겨주시고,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풀어내는 부분에 이렇게 풀려는 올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여기 풀렸는 부분, 이게 지금 코가 이렇게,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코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나와 있어요. 요 코를 하나씩 하나씩 박음질로 꼬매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로 그대로 이렇게 놔주시고, 먼저 첫 번째 지금 여기는 실이 걸려져 있고, 자, 요 구멍에다가 바늘을 밑에서 위로 이렇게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넣어주고, 요 바늘이 어디로 가냐면은, 자, 금방 나왔는 실 오른쪽, 자, 요 구멍에다가 바늘을 넣고, 요 바늘이 중간 실 있는 왼쪽 구멍으로 자, 이렇게 들어갈게요. 쭉 당겨 주시고 다시 지금 실 나왔는 요 구멍이 여기 있고, 여기서 오른쪽, 자, 이쪽에다가 코 중간에다가 바늘 넣고 요 바늘이 다시 왼쪽 편, 자, 이쪽 구멍으로 또 나올게요. 이렇게 나오고 바늘 당겨 주시고 다시 요 바늘이 금방 나왔는 오른쪽 옆에 구멍으로 갔다가 저렇게 실 나왔는 왼쪽 구멍으로 다시 가고, 이렇게 박음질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다시 바늘이 오른쪽 구멍으로 갔다가 다시 요 중심을 기점으로 해서 왼쪽, 자, 이렇게 다시 나와서 다시 오른쪽 구멍으로 갔다가 왼쪽 코 있는 대로 이렇게 들어가고, 자, 다시 오른쪽 구멍으로 들어갔다가 왼쪽 코로 이렇게 나오고, 다시 오른쪽 구멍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나오고, 이런 식으로 지금 요거 균형을 맞춰서 꼬매 주시면 돼요. 지금 요만큼 꼬맸는데 계속 반복해서 꼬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코 있는 대로 바늘 들어가고 요 바늘이 왼쪽 코로, 자, 이렇게 나오고 다시 오른쪽으로 들어갔다가 왼쪽 구멍으로 이렇게 나오고, 이런 식으로 끝까지 이렇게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지금 마지막까지 자, 이렇게 꾸며졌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우리 요거 금방 꼬맸는 부분이고, 자, 요쪽은 기존에 있던 부분이에요. 이렇게 거의 표시 없이 여기 잘 꾸며졌어요. 이제 요 나머지 실은 자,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서 자, 이렇게 매듭 짓고 자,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 요거 이제 원상태대로 거의 그대로 꼬매졌어요. 이렇게 꼬맸는 거는 울이 풀려도 거의 이제 더 이상 안 풀리니까 안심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흰색은 이렇게 깔끔하게 이제 마무리 해봤고, 요것도 한번 해볼게요. 아까 우리 이거 더 이상 안 풀리도록 지금 이렇게 매듭 전하는 상태고, 이 실이 이렇게 풀렸는 거는 지금 우리가 하는 방법대로 꼬맬 만큼의 실이 이렇게 나오니까 이 실을 그대로 이용을 하시면 돼요. 이제 혹시 이거 하시다가 끊겼으면 비슷한 실로 해서 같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자, 바늘을 이렇게 앞으로 보내줄게요. 앞으로 보내주시고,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털이 이렇게 뭉쳐 있어서 코가 잘 안 보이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첫 번째 구멍에다가 바늘 넣고 쭉 당긴 다음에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른쪽 구멍에 바늘 넣고 자, 이 바늘이 왼쪽 구멍으로 이렇게 나오고, 다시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 구멍으로 나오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꼬매는 방법은 똑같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이제 마지막 다 꼬맸고, 마찬가지로 안으로 바늘 넣고 뒤에서 저렇게 두 번 매듭져서 실 감춰주고 이렇게 끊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도 이렇게 자, 여기 V9 요것도 그대로 자, 이렇게 꼬매졌어요. 요것도 이제 이렇게 깔끔하게 꼬매졌고, 이제 요거 집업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업 얘는 지금 이렇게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여기 끝이 이렇게 풀려서 이제 더 이상 안 풀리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진행을 할 건데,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뒷부분이 지금 이게 겹쳐서 겹단이기 때문에 잘 안 보여요. 그래서 그냥 이 상태대로 꼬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뒤집어 보시고 뒷부분이 있는 거는 그렇게 아까처럼 더 이상 안 풀리도록 해주시고, 사실 지금 제가 하는 거는 실이 조금 가는 거라서 힘들기는 한데 조금 굵은 실로 됐는 옷은 생각보다 이게 훨씬 쉬우니까 이제 요 방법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도 굉장히 가늘어서 사실 하기는 조금 처음 하신 분들은 힘은 들겠는데 요것도 같은 방법대로 하시면 돼요. 지금 첫 번째 코에다가 이렇게 바늘 넣어주시고, 자, 요것도 같은 방법대로 해서 끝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이렇게 한번 꼬매 봤습니다. 이것도 매듭 지을게요. 겉에서 살짝 매듭 지어서 요 실은 잘라내시지 말고 요 안쪽으로, 이게 겹단이기 때문에 요 안쪽 공간으로 자, 얘를 쭉 집어넣어서 실을 요 안으로 자, 이렇게 당겨 줄게요. 당겨주고 자, 이렇게 잡아당겨 주시면은 요 안으로 실이 숨었고, 이렇게 목이 풀렸을 때 집에서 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한번 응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